하나님, 5월달이 되어서 저희들 너무나 좋은 날씨 속에 이 축복의 날 주의 전에 모여 또 한 주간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5월달을 열기 전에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날 복 주시기로 약속하신 날 하나님의 큰 은혜를 하늘문을 여시고 저희에게 부어주시며 또한 저희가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때에 주님 큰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성가대를 날마다 축복하시고 성가대원들의 성대와 모든 삶 속에 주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성가대원들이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말씀을 전합니다. 부족한 모든 것들을 십자가 뒤에 가리워 주시고 하나님이 세우셨사오니 책임져 주시고 사랑하는 양떼들의 심령 속에 그리고 영과 육에 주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럴드 시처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의 내용입니다. 모든 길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지만 결국 그중 하나만이 하나님의 뜻이 된다. 바로 우리가 선택하는 길이다. 그러나 성공하든 실패하든 행복을 맛보든 상실을 겪든 선택할 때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 우리는 은혜 안에 살고 있으며 하나님의 주권을 믿을 수 있다는 사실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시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나긴 40년 동안 광야에서의 모든 생활을 이제 마무리하고 약속의 땅 가나안, 지금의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는 문턱에 서 있습니다. 모세는 눈을 감기 전에 마지막 고별 설교를 이제 신명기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새로운 세대, 젊은 세대들에게 전합니다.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렇게 시작하는 본문, 들으라는 말은 이스라엘 말로 쉐마라고 합니다. 그래서 쉐마 이스라엘, 이 본문 말씀, 신명기 6장 4절 이하의 말씀은 지금까지 유대인들에게 정말 중요한 신앙 교육의 말씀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첫째로 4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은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모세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두 분도 아니고 세 분도 아니고 10분도 아니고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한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빛을 창조하시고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6일째 되는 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의 코에 하나님의 영을 집어넣어 주시면서 인간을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천지 만물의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 중에 걸작품 중에 걸작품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최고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저와 여러분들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 그러나 세상에 죄가 들어온 것을 마음 아파하시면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인류를 구원하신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우리 모두를 살려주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직 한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신명기 6장 4절에서 첫 번째로 모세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교회 이름을 바꾸었지만 오래전 그 연예인 교회가 시작되던 때에 있었던 일입니다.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연예인들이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날 목사님의 설교 제목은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셨다. 이 특별한 내용이었습니다. 열정을 다해서 설교하시는데 어느 젊은 연예인이 갑자기 손을 들더니 목사님, 농담하지 마세요. 어떻게 처녀가, 남자도 모르는 처녀가 스스로 아기를 낳는단 말입니까? 그런 얘기 그만하시고 예수님이 좋은 일 많이 하셨잖아요. 그런 말씀이나 좀 가르쳐 주시죠. 목사님이 더 열정적으로 막 그냥 침을 튀겨가면서 설교를 하셔도 이 사람은 막무가내. 이 한 사람 때문에 예배 분위기가 아주 다 엉망이 되고 있습니다. 난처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때 연예인교회 어른격인 구봉서 장로님이 일어나시더니 얼굴이 뻘개가지고 그 후배 연예인을 향해서 이렇게 소리를 쳤습니다. 야 임마! 여러분에게 한 소리 아닙니다. 마리아의 신랑 요셉도 그 사실을 믿었는데 네가 뭔데 안 믿어? 할 말이 없죠.
그걸로 끝난 겁니다. 더 이상 할 얘기가 뭐 있겠습니까? 교회는 좀 이런 분이 필요해요. 예? 그렇다고 야임마 하지 마세요, 우리 장로님들. 믿어야 되는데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성령이 보혜사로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고 모든 기도를 응답하시는 것을 왜 안 믿냐는 것입니다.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 말은 믿으시오, 믿으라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이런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5절에 보시면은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사랑도 너무 시시하게 하면 안 돼요. 사랑을 하려면 불같이 뜨겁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라오디게아 교인들처럼 뜨겁고 차갑고 그것도 아니고 미지근하게 예수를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저 서울에 있는 사람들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뜨겁게 뜨겁게 사랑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 열정이 식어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처음 사랑이 온데간데 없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모세가 지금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하는 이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방인들이 살고 있고 거기에는 바알 우상이 있고 아스다롯 우상이 있기 때문에 정신 차리지 않으면은 하나님 신앙을 잃어버리고 우상 숭배에 빠지기 때문에 모세가 당부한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모세는 이렇게 설교했는데 구약 열왕기서 역대기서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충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리고 신앙을 잃어버리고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몇 년 전에 어느 대학의 철학 교수로 15년 정도를 재직하다가 그만두시고 변산반도의 한 농촌으로 귀농해서 농사꾼이 된 윤구병 씨가 잡초는 없다 이런 책을 썼습니다. 초보 농부가 겪은 에피소드부터 이 땅의 교육과 자연을 걱정하는 이야기를 담은 아주 유익한 책이라고 합니다.
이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올 이른 봄에 겪었던 잡초 사건이 기억난다. 마늘밭을 온통 풀밭으로 바꾸어 놓은 그 괘씸한 잡초들을 죄다 뽑아 던져버린 뒤에야 그 풀들이 잡초가 아니라 별꽃 나물과 광대 나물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얼마나 후회했는지 모른다. 정갈하게 거두어서 나물도 무쳐먹고 효소식품으로 바꾸어도 좋을 약이 되는 풀들을 내 손으로 씨앗을 뿌리지 않았는데 돋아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적대시해서 죄다 수고롭게 땀 흘려가며 뽑아서 버렸으니 참 어리석기도 하지. 이 작가는 뽑아서는 안 될 풀을, 좋은 풀을 잡초로 오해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토록 신신당부했는데 하나님을 믿는 신앙, 유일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잡초 신앙으로 여기고 다 뽑아버리고 스스로 포기하고 우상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한눈을 팔지 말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후회 없이 하나님을 끝까지 섬겨야 됩니다. 여러분, 이 길이 복된 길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 가장 귀한 길입니다. 이 길을 놓치거나 포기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되 목숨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해야 됩니다. 현대인들은 어디에다가 우리의 마음을 쏟고 있습니까? 어디에다가 우리의 뜻과 힘을 쏟고 있습니까? 예배당에서 예배드릴 때는 그 모든 열정적인 에너지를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올려드리는데, 예배당을 떠나면 세상에 들어가서 우리는 세상 것에 우리의 모든 것을 빼앗기고 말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 것에 눈에 보이는 것들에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 쏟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뜨겁게 뜨겁게 사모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도 우리를 너무너무나 아껴주시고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나를 존귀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멸시하리라. 사무엘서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내용은요, 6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그랬습니다. 또 7절에 보면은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그리고 그 말씀을 강론하라. 잘 알아듣도록 어린아이들 자녀들에게 풀어서 쉽게 재미있게 가르치라는 겁니다. 무조건 믿어 꼴방 주고 그러지 마시고 자녀들이 알아듣도록 쉽게. 그리고 8절에 보면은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이마에 붙여서 표로 삼고 그 다음에 집 문설주 기둥에다가 말씀을 써서 기록하라는 거예요. 환경 정리를 하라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의 가정에 성구가 없다면, 성경이 없다면 여러분 안 되죠. 여러분 가정에 성경이 항상 내 손 옆에 있어야 되고요. 가까운 곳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디에든지 교회 달력이 딱 보이기 좋은 곳에 딱 걸려 있어야 되고, 성경 말씀이 항상 내 눈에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오고 갈 때마다 그 말씀을 한 번씩 묵상하고 아이들하고 한 번씩 그거를 읽고 하루를 시작하고 기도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기독교인들은 말씀의 지배를 받고 말씀의 전문가가 되어야 됩니다. 개인의 삶에서 말씀이 끝나지 말고 가정 식구 전체 자녀들에게까지 그 말씀이 들어가야 돼요. 엄마 아빠만 예수 믿고 교회 다니고 성경 보고 기도하고 애들은 그냥 다 공부해. 시험이 며칠 남았어? 그래가지고 대학 가겠어? 이러면은 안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부지런히 가르치고 말씀대로 헌신하며 살 것을 모세는 당부하고 있습니다. 재산을 물려주는 것은 조금 주는 것이고 공부시키는 것은 조금 더 주는 것이고 그러나 신앙을 물려주는 것은 전부를 주는 것이다. 링컨의 생애를 연구한 전기 작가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도대체 링컨에게는 훌륭한 지도자가 될 만한 조건이 하나도 없다. 그러나 두 가지를 하나님이 그에게 주셨는데 하나는 가난이었고 하나는 신앙의 어머니였다.
신앙을 물려주셔야 됩니다. 말씀을 물려주시고 기도를 물려주셔야 돼요.
아멘.
신명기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으로 말씀으로 살 것을 당부하는 내용이 꽉 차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과 교회의 경계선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인지 애매하게 지금 구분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우리가 신앙 교육을 철저하게 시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돈과 명예와 출세가 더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돈 벌어야 돼. 명예를 얻어야 돼. 출세해야 돼. 여러분, 기독교인들의 의식이 바뀌어야 됩니다. 교회를 나오는 이유도 돈 때문에 우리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요. 명예 때문에 나오는 것이 아니고 출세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토록 매달려 기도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자녀 교육이 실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시는 대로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노벨상 수상자가 300여 명인데 그 중에 100여 명의 유대인들이 노벨상을 탔습니다. 미국의 유명대학 교수들 중에 25%가 유대인들입니다. 세계에서 청소년 문제가 가장 적은 나라가 유대인입니다. 어디에 그 이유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녀들을 양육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부모님들은 가정의 자녀들을 신앙으로 양육해야 할 사명을 받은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에베소서 6장에 자녀들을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랬습니다. 아휴, 나는 가방끈도 짧고요. 아는 것도 없고 괜찮습니다. 성경책 피십시오. 그리고 잠언이면 잠언, 성경을 피고 자녀들과 함께 성경을 읽고 그리고 손 붙잡고 기도해 주세요. 그 아이들에게 그 말씀이 그대로 임하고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또 자녀들이 고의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다면은 여러분, 부모님들은 부모의 권위를 가지고 사랑으로 징계해야 됩니다. 사랑, 사랑 그래서 자녀들이 고의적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데도 그냥 엘리 제사장처럼 내버려둔다면은 그 부모에게도 분명히 하나님이 엄히 책망을 하실 것입니다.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참 사랑은 바로 잡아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쉬지 않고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이 인생 최대의 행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줘야 됩니다. 깊은 바닷속에 내려가면은 수압이 너무나 세서 잠수함도 찌그러질 정도죠. 여러분, 쇠도 찌그러질 정도니 얼마나 위험합니까? 그런데 우리가 TV 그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면은 작은 물고기들이 그 깊은 물속에서, 바닷속에서 유유히 헤엄을 치고 다닙니다. 세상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그 비결은 이렇습니다. 작은 물고기 속에 있는 부레, 이 부레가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외부 수압과 그 부레에 가지고 있는 그 압력이 똑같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외부에서 압력이 들어와도 그 물고기 속에 있는 부레의 압력과 똑같으니까 전혀 이상이 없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 오묘하게 조그마한 물고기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우리들에게 또 다른 적용거리를 줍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질병을 통해서 힘들게 삽니다. 환난을 만납니다. 실패합니다. 시험을 당합니다. 괴로운 일을 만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의 능력, 그 압력을 높여야 됩니다. 외부의 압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통한 그 복음의 능력의 압력을 up시켜야 됩니다. 더 높여야 돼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복음의 능력에 그 압력을 높이셔야 돼요. 무능력하게 우리가 그냥 당하고 쓰러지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 너희 안에 계신 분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대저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의 압력, 복음의 압력을 높이면은 그 어떠한 세력들이 우리를 괴롭힌다 해도 물질이 문제입니까? 유혹이 문제입니까? 질병이 문제입니까? 이겨낼 수 있습니다. 복음의 압력을 높이십시오.
자녀 교육에 적신호가 켜진 지 오래입니다. 학교에서 자녀들을 전인격적으로 책임져 줄 수가 없습니다. 지금 고등학생들이 학교를 자퇴하고 중퇴하고 검정고시를 하는 학생들이 참 많아지고 있어요. 또 미국에서 있었던 그런 그 일이지만 한국에서도 홈스쿨이라고 그래가지고 집에서 엄마들이 가르치고 자격증 있는 교사들이 집에 와서 자녀들을 가르칩니다. 믿는 가정의 부모님들, 어떻게 자녀를 양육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여서 자녀들이 곁길로 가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늘 기도로 말씀으로 양육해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으리으리하게 높은 빌딩 옆에 한 젊은 거지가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무더운 여름날 오후에 건물을 나서던 노신사가 그 젊은 거지를 보고 지난날 자기의 고생했던 때를 떠올리면서 이야기합니다. 여보게 젊은이, 아직 나이도 젊은데 왜 이렇게 지내는가? 살다 보면 이런 때도 있고 저런 때도 있는데 나한테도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지. 그러나 어려움 속에서도 뭔가 내가 해야 될 일을 찾아야 되지 않겠는가? 힘을 내게. 길이 열리는 법이네. 그러면서 이 노신사는 지갑에서 큰 맘을 먹고 정말 수표 한 장을 꺼내줬습니다. 그리고 깡통에다가 찔러줬어요. 다음날 그 젊은 거지는 그곳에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분명히 이 거지가 새 삶을 찾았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있다가 이 거지가 그 자리에 또 나타났어요. 그런데 달라진 게 있습니다. 땅바닥에 깔던 낡은 거적 대신 페르시아산 양탄자를 깔았고, 구걸하던 쇠 깡통 대신에 거기다 금 도금을 입혀서 황금 깡통을 만들어서 그 자리에 돌아왔어요. 이건 뭡니까 도대체? 이 사람은 정말 새로운 삶을 시작한 겁니까?
조심스러운 예화라 제가 기도하면서 이 글을 읽고 우리는 너무 겉만 지금 바뀌고 있구나. 겉만. 하나님은 매주일 예배 시간마다 우리에게 수표보다도 더 귀한 엄청난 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우리는 한 주간 동안 그 귀한 은혜를 받아가지고 한 주간 살면서 무엇이 새로워지고 있는가? 무엇이 변화되고 있는가? 또다시 일주일 지나면 이곳에 모여서 우리는 일주일 전의 모습 그대로 우리는 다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겉만 바뀌고 신앙생활은 enjoy하는 게 아닙니다. 예배는 즐기는 게 아닙니다. 설교는 귀를 즐겁게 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변화를 원하십니다. 새로워지기를 원하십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변화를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리라. 하나님의 능력이 되리라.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새로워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이 바뀌기를 원하십니다. 가정이 새로워지기를 원하고, 우리의 직장에서 직장 생활이 새로워지기를 원하고, 모든 삶이 전인격적으로 바뀌기를 원하십니다. 복음의 능력이 그렇게 만들어주십니다. 오늘 이 어린이 주일에 먼저 엄마, 아빠들, 어른들이 변화가 되고 그 변화된 모습을 자녀들에게 그대로 물려줘야 할 것입니다. 엄마, 아빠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대로 있고, 야, 니들이나 교회가 너 왜 기도 안 해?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먼저 변화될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자손 대대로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웃사랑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성도 여러분의 가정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린이 주일, 이제 어린이날이 오고 있는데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눈물로 기도했는가, 자녀들을 얼마나 주님의 은혜로 사랑하고 섬기고 아끼고 그들에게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쳤는가? 우리가 이 시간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는 언젠가 세상을 떠날 것이고 자녀들만 이 세상에 남을 것인데 우리가 무엇을 유산으로 물려줄 것입니까? 한국교회가 기성세대가 떠나가면 과연 젊은 세대들, 지금의 어린이들이 교회를 지킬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 너무나 우리가 염려되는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주여, 다시 한번 저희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의 지배를 받고 말씀으로 변화되어서 성령으로 날마다 충만함을 받아 가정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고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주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